자연의
자, 27번이야. 자, 27번 글씨 크게 쓰는 게 좋겠다. 자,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음이 아닌 정수 줄 쳐놓고요. 음이 아닌 정수 딱 뉘앙스가 중복조합이랑 연관성이 좀 있어요. 음이 아닌 정수 이를 드립치면 중복조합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꽤 많다. 모든 정수 A, B, C, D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세요. 가를 보시게 되면 A, B, C, D의 값이 6이래. 이걸 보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4H6이라고 썼던 거 기억나야 됩니다. 서로 다른 그리고 선택 가능. 음이 아닌 정수니까 0이 들어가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중복조합으로 쓰셔도 돼. 자연수의 조건이었으면 여기다 보험 준다고 했었지. 하나하나씩 줘서 여기 개수가 줄어드는 거. 그랬던 유형 중에 하나야. 가는 그렇고요. 나 A, B, C, D 중 적어도 하나는, 적어도 동그라미 좀 쳐줘. 적어도 하나는 0이다 라고 돼 있죠? 여기에서 빨간색으로 적어도에다가 이렇게 좀 동그라미 쳐주시고요. 전체에서 정반대라고 또 개념 정리해봅니다. 적어도 전체의 경우수 중에서 정반대 개념이야. 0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얘기지. 야, 그러면 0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은 A, B, C, D에다가 하나하나 하나씩 미리 1을 줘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뭐가 돼 이거? A 다시, B 다시, C 다시, D 다시는 이제 두 개밖에 안 남겠죠? 미리 줘버린 거니까 자연수로 만들어버린 거야 이게. 그러면 우린 이거를 4에 대한 H2라고 적는 거잖아. 그럼 정답은 어떻게 돼? 따라서 정리해 주시면 4H6에서 4H2를 빼주는 것이 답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끝. 여기서 순환합니다.
19번.
푼푼.